저희가 이제 사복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간단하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 도하 프로가 제가 보기에도 스타일이 굉장히 성숙하게 변했어. 그쵸? 스타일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네네.
오늘 입은 스타일이 요즘 본인이 입는 스타일 딱 그 대변하는 느낌?
맞아요. 옛날에는 현아였다면 지금은 정려원.
<laughs> 려원, 정려원.
<laughs> 네.
아, 오늘 구매 정보가 어떻게 돼요? 셔츠랑 바지랑? 음.
오늘은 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한스 스타일이라고, 네, 거기서, 네, 다 원단을 되게 중요시 생각해요.
음. 아, 어쩐지. 근데 되게 좀 고급스럽다 생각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원단 좋은 옷만 사는 편이에요.
음, 바지도?
바지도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허리가 가늘어서 웬만한 거 약간씩 다 줄일 것 같아요. 음.
아, 이거 자랑하는 것 같은. 허리에 맞춰서 하면은 밑에가 좀 너무 작아요.
근데 이거 자랑 아니고 여기 나왔던 사람들 다 몸매가 그래요.
그래요? <laughs>
<laughs> 어, 신발도 약간 앵클 부츠인데 되게 굽은 은근히 있어요.
네, 제, 이거는 생로랑 거고요.
이거, 이건 뭐예요?
제가 구두랑 가방이랑 코트는 항상 좋은 것만 사고,
어. 어. 잠깐만, 나 생로랑 앵클 부츠 처음 봤는데 여기, 야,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음, 라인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gasps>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네. 생로랑은 라인은 정말 예쁜데 발은 좀 불편해요.
응. <laughs> 진짜?
그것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래 신고 다닐 거면은 사실 생로랑은 비추고, 정말 약간 행사 나가거나 걷지 않을 때, 그럴 때 생로랑 추천해드려요.
어. 응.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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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제가 이거를 매장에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원대로 봤는데 직구 사이트 있잖아요.
음. 음. 음.
리본즈나 트렌비 같은 데서 칠십만 원 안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반도 더 싸요.
반값이다. 그렇구나.
반...
그러면 주로 좀 구매를 하는 데가 백화점 아니면은 쇼핑몰? 어디?
백화점이랑 저는 편집샵도 많이 가요.
어, 편집샵 어디 많이 가요?
네, 비이커 많이 가요. 비이커도 많이 가고 백화점 안에도 편집샵이 따로 있잖아요.
아, 응. 응, 응, 맞아, 맞아.
페피의 면모를 보여주고 싶을 때는 편집샵을 많이 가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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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평상시에 입기 좋은 옷, 옷 보러 갈 때는 메종 키츠네나 단톤 이런 데서 많이 구매하고, 또 여성스럽게 입고 싶을 때는 산드로나 띠어리, 네, 또 진은 또 꼭 사는 곳들이 있어요.
아, 진이 어디서? 응.
진은 사이먼 밀러랑 코이, 그리고 한 군데가 더 있는데 제가 라, 렉앤본, 락앤본 질이 좋고 너무 비싸지 않은 것들을 많이 구비를 해두는 편이에요.
어. 아, 락앤본? 어, 어. 음, 음, 음. 그래도 이렇게 브랜드를 좀 고수하는 이유가 있어요. 오래 입어서.
한 번 사서 오래 입자라는 주의여가지고 정말 저희 집 가면은 옷이 이만큼도 안 되거든요.
음, 음, 음.
네, 진짜로 별로 없어요.
그래요?
대신에 다 질이 정말 좋은 것들만.
그렇구나. 아니, 도하프로도 워낙에 뭐 기럭지도 되고 외모도 되고 몸매도 되지만 스타일이 되게 좋거든요. 이렇게 좀 심플하고 지적이면서 뭔가 이런 느낌으로 이 갈아탄 이유가 뭐예요?
어, 좀 더 제 매력을 더 많이 살릴 수가 있고요.
아, 오히려 옷을 심플하게 해서.
사람을, 네네. 아무래도 선생님이다 보니까 좀 더 신뢰감 갈 수 있게끔 옷을 입다 보니까 점점 변한 것 같아요.
음, 그렇지. 맞아. 저는 오히려 약간 이런 니트 같은 거 이렇게 좀 체크 들어간 약간 발랄한 느낌이 나는 거 이런 것도 같이 좀 입어주고, 저는 딱 행사 있을 때 이럴 때는 또 정장을 많이 입어요.
음,
지금 보면은 치마는 유니클로고요. 밑에는 지니킴에서 나온 저스트 지니라고 요즘에 합리적인 가격에 나온 이런 부츠거든요.
음,
요거 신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맥인나잇브리지라고 여기 아이스탁몰에서 살 수 있는 거 요걸로 이렇게 매치를 해봤는데, 까딱하면 제 나이 때 요거만 입고 다니면 약간 저는 피해의식이 생겨버린 거지.
음. 나이 들어 보일 수, 어. 아.
반짝반짝! 우리 도하 프로가 정말 대박 뉴스잖아요. 지금 아디다스 골프 모델 되면서 지금 따끈따끈한 신상을 샘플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골프 패션을 제대로 또 리뷰를 해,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갈아입어 볼까요? 반짝반짝 뿅!